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오늘 1월 5일 업데이트 혼돈휘장이 나온다는 소식과 함께 이제 아침 9시에 진행된 모아시스 업데이트 내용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 소통 시간에 나온 질문들을 정리한 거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 업데이트 내용이 정리된 내용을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제 황실 코끼리 이후 다른 탈 것은 안 나오나요? 이렇게 또 질문을 던졌는데 아직 계획이 없다고 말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1인쟁 길드의 악용은 언제쯤 개선될까요? 이 부분도 좀 중요한 내용이죠. 사람들이 이제 많이 고통을 받고 있는 이런 내용인데 이번 주 업데이트에는 없지만 인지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업데이트 이후 대항에서 고급 선박 개량 부품 이전 아이템들을 구할 수가 있어서 처음 대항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배를 이제 또 맞출 수 있는 루트가 좀 더 확보가 된 것 같다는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오늘 신규 클래스 노바에 대한 부족한 면들 또는 잘못된 부분들을 개선하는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좀 우스갯소리의 얘기인데, 모용수님 이모티콘이 이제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뭐 심사를 하겠다 뭐 이렇게 등등등 영상을 몇 번 올라왔었는데 심사 탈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좀 우스갯소리로 넘어가고, 자, 그리고 이제 태고 토템도 준비 중이긴 하다고 합니다. 생각은 하고 있으시면 될 듯 합니다. 이거는 태고 토템 준비 중이고, 자, 이제 업데이트 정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영화의 길 시즌 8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신규 난이도 이제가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17균열 이제 추가, 그러니까 17균열이 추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권장 전투력은 13만 5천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17균열은 503까지만 있다고 하네요. 경로한 우두머리와 카란다가 등장을 하는 17균열, 그리고 503까지만 해서 좀 더 빨리 끝날지 아니면 더 늦게 끝날지는 모르겠어요. 이 부분은 따로 이따가 또 리뷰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인데, 혼돈휘장 제작 시기 추가되면서 우리가 뭐 예상하시는 분들은 많았겠지만 태고휘장과 그 다음에 이걸 먼저 뽑아야 되고, 그 다음에 혼돈의 축 플러스 은하로 제작 도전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100%로 확정으로 성공을 하는 게 아니라 은하로 제작 도전. 예, 앞으로 혼돈의 축은 6혼돈으로 맞추고 나서 그냥 썩히는 게 아니라 여기 태고휘장을 혼돈휘장 도전하는 재료로 쓰일 예정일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필요하긴 했는데 솔직히 이게 예상은 했지만 막상 진짜로 확정이 되니까 뭔가 좀 부담도 되고 기분도 좋진 않아요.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혼돈의 축이 쓸 데가 없었어요. 6혼돈을 맞추고 나서 계속 거래소에서 팔거나 은하 수급을 하면서 이제 그냥 너무 안 팔리니까 이제 제작 혼돈의 축 자체가 너무 많이 쌓이다 보니까 이거는 사용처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은 했는데, 이게 막상 태고휘장과 이제 혼돈의 축을 제작 재료로 쓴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지만은 않네요. 앞으로 얼마나 축을 더 소모를 해야 될지, 혼돈휘장이 얼마나 극악으로 안 뽑힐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제가 오늘 혹시나 태고휘장을 바로 뽑는다면 제작 도전 이제 리뷰 영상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복불복 행운의 망치 이벤트가 재등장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벤트 같은 경우는 새로운 영광을 맞이하라 시즌8 영광의 길 임무에서 이런 식으로 또 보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행운의 망치 이벤트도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고, 요 보상 같은 것도 이따가 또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새해 소원 빌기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지역의 몬스터 처치 및 특정형의 새 임무를 통해 새해 소원 구슬을 획득하세요 라는 이벤트로 이제 여기서 이제 추가 보상으로 용맹의 증표 4000개 뭐 등등등 이렇게 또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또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겨울 출석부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또 출석을 해서 여기 지금 새해 소원 빌기 재료를 얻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태양의 전장 입장 제화가 차원의 조각, 입장 제화가 차원의 조각으로 되고 승리 시 월드 우두머리 파편 선택 상자로 이제 따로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3배 보상으로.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혼돈휘장 출시에 혼돈의 축이 이제 들어가게 된 이후로 거래소에 이제 등록이 돼 있을 거잖아요. 이제 여러분들의 혼돈의 축이 거래소에 등록돼 있으신 분이 있을 텐데 이게 거래소에 취소가 돼서 본인한테 돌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혹시나 이제 서버가 있다가 오픈돼서 오픈이 되고 나서 이제 바로 또 팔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450억이 지금은 450억이지만 이게 만약 싹 다 매물이 다 내려가면 나중에 최대 1000억까지 늘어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혼돈 휘장을 만약에 성공을 하면 축 가격이 올라가서 은화가 필요할 때마다 급전으로 쓰는 경우도 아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모아시스 업데이트 내용 정리를 요 정도로 간단하게 마치겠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이따가 오후 1시 이후에 서버가 오픈이 된다면 하나하나 또 리뷰를 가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